안녕하세요. 옆집형입니다. 네, 옆집형이 유로 회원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주식 초보자분들이나 주린이분들 어디서 사야 하는지 어디서 팔아야 하는지 나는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거라 생각해요. 공부하는 거 딱 질색이고 주는 떡만 받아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옆집형한테 메일을 보내주세요. 또 다른 유로방에 있는데 계속 손실 보고 있다, 그런 분들도 옆집형한테 메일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회비는 싸게 하고 있어요. 회비 싸게 하고 있고 한 달씩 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메일을 보내주세요. 네, 오늘은 한 3% 정도 수익을 냈고요. 더 낼 수 있었는데 <laughs> 좀 아쉽다. 네, 좀 욕심을 좀 냈더니 또 <laughs> 팔지를 못했습니다. 욕심을 좀 내가지고 근데 또 기다리면 또 이렇게 상승할 거 아니까, 기다리면 또 상승할 거 아니까, 그래서 좀 욕심을 내봤던 것이고요. 네, 오늘은 그냥 3% 정도 수익 난 걸로 만족하겠습니다. 네, 주식이 잘 안 되시고 힘드신 분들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옆집형은 종가 배팅 기술자고요. 종가 베팅을 수익 개념으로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거의 대부분 다음날 수익 날 수 있는 걸로 드리고요. 다음날 수익이 나지 않는다 해도 한 2, 3일 기다리다 보면은 또 이렇게 수익이 나거나 아니면 일주일 정도 이렇게 보시면은 또 거의 다 수익이 나는 그런 종목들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편안한 마음을 가지고 주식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냥 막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이러신 분들은 또 마음이 성격이 급하니까 또 <laughs> 잘 안 맞을 수도 있겠지만은 당장 이제 보지 않으면 큰일 나는 그런 종목은 드리지 않습니다. 편안하게 가지고 있으면서 기다리다 보면은 다 수익 날 수 있는 그런 종목들로 이렇게 드리고 있기 때문에 마음이 조급하신 분들은 오실 필요 없어요. 그냥 편안하게 나는 직장 일을 하면서도 매매해서 이렇게 또 수익을 내고 싶다, 이런 분들은 그냥 오셔가지고 그냥 너무 수익이 바로 나니 안 나니 이런 거 따지고 신경 쓰고 그러지 마시고요. 그냥 편안하게 그냥 이렇게 종목 드리면은 그거 그냥 사가지고 가지고 있으면은 다 거의 다 수익이 나기 때문에 너무 조급한 마음을 가지고 오지는 마세요.
거의 대부분 될 수 있으면 바로바로 수익 나는 종목들을 드리고 있어요. 그렇게 뭐 단타식으로 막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이렇게 하지 않는다라는 거. 예. 그렇게 하면은 오히려 이 회원분들이 또 잘, 예, 못 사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손실 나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매매는 결코, 예, 좋지 않다. 예, 그렇게 생각이 들었고요. 수익 개념으로 꾸준하게 이렇게 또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관심 있는 분들은 메일을 보내주시면 돼요. 코스닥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 오늘 이렇게 상승을 주었고요. 제가 또 어제 이렇게 다 말씀드렸죠. 이렇게 상승을 하거나 아니면 옆으로 횡보할 가능성이 좀 있다 그랬고, 상승할 가능성에 좀 더 무게를 둔다 그렇게 말씀드렸고요. 네, 오늘 또 이렇게 좋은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이 121선 이 저항대는 좀 쉽게 뚫고 올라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이렇게 뚫고 올라가는데 잘하면은 요 61선도 잘하면 뚫고 올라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 제가 여기서 말씀드렸죠. 더 이상 하락할 이유가 없다 그랬어요. 뭐 때문에 계속 하락해요? 중국 전력 문제 그런 거? 그런 거 이미 다 터졌잖아요. 터져서 석탄 떼던 애들은 계속 석탄 떼고 그러는 거죠. 뭐 가스 떼는 애들은 가스 떼고, 안 그렇습니까? 그 뭐 하루아침에 그 변하겠어요? 예. 그 지들 그 좀 석탄 발전소 이런 거 안 돌리려고 그러다가, 예. 밤이 깜깜하니까 <laughs> 자동차용 헤드라이트로 비치고 다니면서 결국에는, 예, 한 번에 이렇게 줄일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석탄이 더 증가가 되는 거죠. 석탄과 가스 이런 난방비만 더 올라가게 생겼다. 그렇게 말씀드리겠고요. 네, 미래생명자원 종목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거는 사료주죠. 사료. 요런 사료도 있고 또 쿠팡 관련도 있고, 아무래도 뭐 북한하고 좀 연관이 있겠죠. 북한에다가 이렇게 뭐 또 식량 같은 거를 지원을 좀 해준다던가 뭐 이런 걸로 연관이 있을 수 있다. 예, 그렇게 말씀드리겠고, 일단은 이제 지금의 모습이 그렇게 좋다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왜냐면은 이미 상승을 한 번 했죠. 한 번 했지. 그리고 또 죽어가다가 다시 또 상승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두 번의 상승을 했는데, 그러면은 여기서 이 양봉이 됐어야 돼. 양봉이 되면서 뭐 전고 돌파를 한다던가 그런 모습으로 나왔어야 되는데, 이게 음봉으로 되면서 나가리가 돼버렸다. 지금 이미 시세가 분출이 된 거죠. 이미 시세가 분출이 됐기 때문에 책 먹고 떠난 애들 많은, 먹튀한 애들이 많을 거라. 여기서 먹튀하고 간 애들이 많을 것이다. 그래서 거래량이 많이 몰렸다. 주봉상 보면 양음양인데, 네, 양음양 좋아요. 양음양 좋은데, 이제 이 양봉이 어디까지 빠지냐라는 거죠. 지금은 화요일이니까 이제 금요일까지 지켜봤을 때, 이 잘 버텨줄 수 있냐라는 거죠. 잘 버텨줄 수 있냐. 이렇게까지 하락해버리면은 이 양봉이 오히려 음봉이 될 수도 있겠죠. 이렇게 음봉이 될 수도 있단 말이에요. 월봉상에서는 이제 막 돌파하는 시점이다. 이제 막 돌파하는 시점이다. 그러면은 아직 올라가야 한 단계가 6,500원까지 상승 가능하다라고 볼 수 있는데, 지금의 이 양봉이 줄어들 수도 있다는 거죠. 이렇게 음봉으로 줄어들 수도 있다. 그러면 봉이 요만해지고 꼬리가 길어지겠죠. 꼬리가 길어지면서 이런 식으로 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꼬리는 길어지고 몸통은 작아지고 이런 형태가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지금의 모습이 나쁜 건 아닙니다. 이거 완전 이 상승 조정, 상승 패턴이죠. 그러면 길게 봤을 때는 6,500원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볼 수도 있고, 그렇지만은 지금 당장 이 하락이 예상되기 때문에 이 봉이 줄어들 수가 있다라는 거, 양봉이 줄어들 수 있다. 한국 BNC. 네, 이 한국 BNC, 저는 한국 BNC를 뭐 나쁘게 본다, 좋게 본다 이런 걸 떠나서 일단 여기서 상승이 이미 다 나왔잖아요. 그죠? 이렇게 상승이 4파동까지 올라간 대장정을 끝내고 이렇게 하락을 했는데요. 그러면 이 종목이 뭐 살아있어서 올라간다 그런 거보다 이 하락이 지금 보시다시피 하락이 가파르잖아요. 그죠? 하락이 가파르니까 이 반발심에 의해서 반등을 준 거고, 이 주식이 올라가고 싶어서 올라간 게 아니에요. 이 하락이 빠른 속도로 이루어지니까 이 반발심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다시 한번 이렇게 올라갔다가 떨어졌는데, 지금 뭐 이 주식이 올라간다 그렇게 생각은 안 합니다. 계속해서 저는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요. 이렇게 좀 밑으로 떨어질 가능성에 좀 무게를 두겠습니다. 일단 뭐 여기서 올라갈 만큼 올라갔고 또 주봉상 떨어지고 반등 주고 다시 또 하락 이런 식으로 되지 않을까. 월봉에서도 지금 뭐 음봉이 여기까지 지금 이렇게 5월선을 이탈했다가 올라갔는데 다시 한번 5월선 밑으로 이탈할 가능성도 크다. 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네, 삼성전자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제 드디어 쌍봉이 나타났죠. 쌍바닥. 드디어 쌍바닥이 나타났다. 그죠? 드디어 쌍바닥이 나타났다라는 거예요. 이제부터는 좀 매수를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들어가도 괜찮은 자리다라는 거예요. 그걸 뭐 여러 가지 봐야겠죠. 여러 가지 봐야지. 한 가지만 보고는 판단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죠? 아직까지는 이제 왜 개인도 팔고 외국인도 팔았어요. 그러면 제가 가장 좋은 합이 뭐라 그랬습니까? 이 외국인이 크게 사면서 개인도 크게 파는 게 가장 좋은 합이다. 그런데 얘네는 기간은 필요 없고 외국인이 사줘야 된다라는 거. 외국인이 지금 아니잖아. 지금은 안 사잖아. 그죠? 안 사니까. 그건 주봉에서도 이제 보시면은 여기서 과연 유턴을 해서 올라갈 수 있냐라는 거죠. 제가 여기까지는 안 떨어질 수도 있다 그랬어요. 일단 차트상으로는 여기까지 떨어진다고 나오는데, 그렇지만은 여기까지 안 떨어지고 바로 유턴으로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기 때문에 그런 거를 이제 좀 봐야겠죠. 떨어지는지 아니면 얘가 유턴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건지 이런 걸 여기서, 그래서 제가 뭐랬어요? 20월선을 절대적으로 사수해야 된다 그랬죠. 여기를 이탈하면 절대로 안 된다.
네, 21선 돌파하고 올라가는지 보는 거예요. 이렇게 돌파하고 올라가는지 보는 거예요. 이렇게. 맥점은 이미 나왔다. 맥점은 나왔다라는 거. 맥점은 나왔죠. 이미 쌍바닥이 나오면서 맥점이 나왔다라는 거. 예. 이런 데서 딱 쌍바닥이 연출되면서 그럼 이런 데 매수해 볼 만한 자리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가 뭐 여러 가지 매수 방법을 알려드렸죠. 여기서 조금씩 조금씩 떨어질 때마다 사거나 아니면은 쌍바닥 나올 때 매수가 들어가던가 아니면은 외국인이 사고 개인이 팔 때 매수를 들어가던가, 세 가지 방법을 말씀드렸는데요. 네, 위즈코프. 네, 위즈코프 이제 좀 줄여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줄여서 보니까 엄청난 상승을 한번 하고 계속 빠지잖아요. 그죠? 밑으로 계속 빠지잖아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러면은 이 세력하고 개미랑 어떻게 했다? 털어먹었다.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면서 재미 볼 만큼 재미 봤으니까 그 다음부터 이제 버리니까 주가를 버리는 거예요. 이 주식을. 야, 뭐 그러니까 주워 담는 사람이 누가 있어야 되는데 잡아주질 않잖아. 잡아주질 않으니까 계속해서 하락하는 것이고, 이제 요까지 내려왔죠. 요까지. 여기서 시작했죠. 스타트가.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까지 내려온 상태에서 지금 위로 들어 올렸어. 예, 그러면 <clears throat> 지금 이평선은 다 깼어요. 그죠? 이평선은 다 깼는데 여기까지 내려오진 않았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내려오지 않았다. 그죠? 요 정도의 공간을 놔두고 상승 파동을 만들어 놨다라는 거죠. 주봉상 지금 이제 요 20주선을 뚫어주냐 못 뚫어주냐 그게 좀 문제가 되겠어요. 여기를 뚫고 나가면은 그나마 다시 한번 재상승도 노려볼 만하다. 이런 식으로 상승 조정 상승 60주선 120주선 우상향하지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월봉상. 월봉상 양봉이잖아요. 그죠? 양봉이고 그러면 상승 조정 상승이 완성이 되는데 여기서 좀 더 분발하면은 이 5월선도 잡아먹겠죠. 5월선도 잡아먹으면은 훨씬 더 좋은 모습의 장대 양봉으로 될 수 있다. 그러면은 11월 달에도 반등이 예상할 수 있겠다. 하지만은 이거는 이제 이 양봉이 굳건하게 살아있을 때 얘기예요. 지금 아직까지는 살아있죠. 아직까지는 살아있는데 여기서 만약에 여기서 61선을 돌파하지 못한다. 그러면은 하락. 또 121선까지 여기서 이렇게 치고 올라갔는데 여기서 뚫지 못하고 하락. 그러면은 월봉상 어떻게 되겠어요? 이 양봉이 오히려 지금 뭐 며칠 안 남았는데 뭐 그렇게 되진 않겠죠. 그렇지만은 한 11월 달엔 좀 봐야 될 거예요. 그러면은 10월 달이라도 한 29일까지는 양봉으로 지켜줘야지 이게 양봉으로 끝나게 된단 말이에요. 그죠? 그렇게 돼야지 양봉으로 끝나고 그래야지. 그리고 또 이 10월선을 먹은 상태로 이렇게 있어야지 이게 또 양봉이 너무 작아져도 문제가 된다. 그렇게 말씀드리겠고, KD. 네, 이 KD 좀 줄여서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뭐 이 주가의 움직임을 봐도 뭐 그렇게 좋은 종목 같아 보이지는 않죠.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예를 들어 칼날 같죠. 칼날같이 빠른 속도로 튀어 올라갔다 빠른 속도로 내려 빠른 속도로 올라갔다 뭐 로켓 쌓아 올리는 것 같이 이런 패턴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런 종목들의 이런 전형적인 이런 모습이 상태가 안 좋은 애들이 이래요. 상태가 안 좋은 애들이 뭐 호재가 떴다 그러면은 바로 급반등해서 상승했다가 바로 이렇게 떨궈버린다고. 이렇게 떨궈 올렸다가 떨궈버리면은 물리는 사람들 수천지다. 왜 이런 행동을 하냐? 이 좋지가 않아서 그래요. 이거 안 봐도 그냥 비디오입니다. 이거 안 봐도 비디오다. 이런 종목들은 재무제표 안 봐도 비디오다라는 거예요. 상태가 안 좋을 것이다. 그래서 그동안은 좀 121선 위에서 껍적거리다가 밑으로 이제 떨어졌잖아요. 121선 밑으로 떨어졌잖아요. 그죠? 주봉상에서도 지금 보면은 여기 어떻게 돼 있어요? 120주선 밑으로 이렇게 샜죠. 세 가지고 또 60주선 이렇게 있는데 중간 사이에 껴있다.
올라갈 수 있겠습니까? 여기서 올라가기에는 힘에 벅차 보이죠. 네, 이 월봉으로 보면은 이런 식으로 패턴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죠. 상승 조정, 상승, 상승 조정, 조정까지 왔어. 그럼 여기서 반등이 나올 차례란 말이에요. 반등이 나올 차례다. 예. 그럼 여기서 반등이 나와줘야 되는데 나올 수 있을까요? 여기서 여기까지는 올라올 수 있다 쳐도 요 61선을 뚫고 나갈 수 있을까요? 이렇게 뚫고 나갈 수 있을까? 오히려 쳐맞고 떨어질 수도 있다라는 거. 쳐맞고 떨어지기가 더 쉽다. 그렇게 말씀드리겠고. 골드 퍼시픽. 네, 골드 퍼시픽 좀 줄여서 보겠습니다. 이 종목 이제 뭐 상승이 좀 이렇게 잘 이루어지는 것 같은데요. 여기서 한번, 또 여기서 한번. 보면은 이제 이 121선을 지켜주면서 어느 정도 상승이 나오고 있어요. 그죠? 여기서도 한번 지켜줬지, 또 지켜주지, 지켜주지. 그러면서 121선 우상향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다. 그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일단 주봉 보자고요. 주봉 보면은 어떻습니까? 여기서 양음양, 양음양이고 또 120주선에서 딱 자리를 잡고 앉아있는 모습. 그래서 조금 많이 내려온 게 좀 흠이다. 그런데 또 여기서 보면은 상승과 조정, 그리고 또 반등이 예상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지금은 음봉이 좀 심하게 내려온 상태지만은 여기까지 내려왔다가 끌어올린 상태죠. 그러면 일봉에서 좀 분발을 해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좀 치고 나가는 모습이 나와줘야지 어떻게 월봉에서 더욱